조계종 중앙종회 종책 모임 가운데 하나인 무량회가 북한 이탈 주민 자녀 교육을 돕는 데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일반 학교 진학이 어려운 탈북 어린이 청소년들의 대안학교 등에 불교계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고 스님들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윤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 자녀들의 교육과 원만한 사회 적응을 돕기 위해 설립된 삼정학교. 30명의 아이들이 함께 꿈을 키워나가는 삼정학교의 발전을 위해 조계종 중앙종회의 종책 모임 무량회 소속 스님들이 팔을 걷었습니다. 스님들은 십시일반으로 함께 모은 기금 1,000만 원을 학교에 전달하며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발원했습니다.
작게나마 각자 각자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좀 뭔가 좀 작게 하면은 조금 보탬이 덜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우리 스님들 의견을 모아서 좀 뭔가 새터민들의 어떤 문제를 좀 하나라도 해결을 해주고 싶어 가지고 오늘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삼정학교는 일반 학교 교육에 어려움이 있는 북한 이탈 주민 자녀가 거주하면서 공교육을 받는 이른바 기숙형 방과후 학교입니다. 무량회 스님들과 삼정학교의 인연은 무량회 전직 회장이자 현 송광사 주지인 진어 스님이 2011년 학교 개교 때부터 정기적인 후원을 이어오면서 비롯됐습니다.
그 조계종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도와주셔가지고 기숙사나 학교나 이렇게 튼튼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이 주신 돈은 그 내년에 아이들 기숙사를 하나 더 마련해서 좀 더 쾌적하게 해주고 조금이라도 한 명이라도 좀 더 이제 사실은 좀 구제하고 싶은 마음에서 감사히 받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북한 이탈 주민은 3만 2천여 명에 이르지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 대한 제도적 지원책은 미비한 실정입니다. 스님들은 북한 이탈 주민들과 그 자녀들이 차별 없이 우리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지원, 그리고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남쪽에서 잘 적응도 좀 잘하고 그리고 또 우리 전통 문화인 불교를 조금 이해를 좀 하고 또 요즘 스님들도 적은데 또 여기에서 또 훌륭한 출가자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불자님들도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좀 후원을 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스님들은 불교계 여러 종립학교를 통해 북한 이탈 주민의 자녀들이 공교육에 빠르게 적응하고 질 높은 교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종단 차원에서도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종립학교에 불교 인재 양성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거든요. 추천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적극 활용해서 새터민들이 그런 본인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중앙종회 차원에서도 또 이제 교계 소임을 맡고 있는 스님들이 모임이니까 저희가 노력을 하고 그런 기회를 부여하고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북한 이탈 주민이 국내에 들어올 때부터 집중 선교에 나서는 이웃 종교와 비교해 불교계의 새터민 포교가 턱없이 미흡한 상황에서 무량의 스님들의 활동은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BBS 뉴스 조윤정입니다.